네. 안녕하세요, 맛지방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대구 북구 학정로 오백사에 위치한 돌판 삼겹살 미성이라는 곳입니다. 영업시간은 매일 열한 시에서 저녁 열 시까지고요. 둘째, 넷째 일요일은 휴무입니다. 주차장은 충분히 넓어서 주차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는 줄 서는 모습은 못 봤지만 맛있어서 자주 가는 그런 식당입니다. 언젠가부터 대구 목살찜도 파는데 나중에 한번 먹어봐야겠습니다. 한쪽엔 오락 공간도 있습니다. 요즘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라떼는 이런 놀이공간도 잘 없었는데 말이죠. 식당 내부도 옆자리와 안 부딪힐 만큼 충분히 넓습니다. 가족끼리 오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식당 이름 그대로 돌판입니다. 돌판에 있어서 계속 뜨거운 계란찜을 먹을 수 있습니다. 옥수수 치즈콘에 크림치즈가 많이 들어있어서 좋았습니다. 삼겹살에 곁들여 먹으면 맛있는 구운 콩나물과 신김치입니다. 그리고 돼지고기를 찍어 먹기 좋은 액젓입니다. 좀 특이한 맛을 내는 깻잎절임이고요. 식감 좋은 파절임, 그리고 마늘 쌈장과 야채 쌈입니다. 청결한 느낌을 주는 수저와 물티슈입니다. 미성만의 매콤한 소스고요. 고기 한 점 올려서 싸먹으면 너무 맛있는 콩나물 비빔국수입니다. 미성 패밀리 B세트고요. 가격은 삼만 구천 원입니다.
양념이랑 같이 구우시면 힘드시니까 일단은 삼겹이랑 목살 먼저 구워서 드세요.
네. 잘 데워진 돌판에 올려지는 고기 소리는 저를 항상 설레게 만듭니다. 시각적으로도 너무 예쁜 그런 식당입니다. 고기의 옆면을 이런 식으로 구워주면 육즙이 가득한 고기를 먹을 수 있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와, 지금도 편집하면서 입에 세네 개씩 막 집어넣고 싶습니다. 돼지기름에 콩나물과 김치도 같이 볶아줍니다.
그래서 한번 뒤집어 주시면 더 맛있게 잘 익을 거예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
액젓에 찍어서 파절임과 한 입, 깻잎에 돌돌 말아서 두 입, 액젓에 찍어서 야채쌈과 세 입, 살짝 느끼하니 잘 구워진 김치와 콩나물 네 입, 미성에만 있는 빨간 소스에 찍어서 잘 구워진 김치와 콩나물에 다섯 입, 돼지기름을 잘 머금은 버섯을 액젓에 찍어서 여섯 입, 잘 구워진 단호박과 떡, 그리고 소세지는 일단 패스. 제이엠티 한 쌈 일곱 입, 콩나물 비빔면에 고기 여덟 입, 이게 일 등입니다. 이 식사를 마무리할 마늘 양념 갈매기살입니다. 배가 불러서 그런지 갈매기살은 조금 누린내가 났습니다. 딱 고깃집에서 먹는 맛있는 된장 맛이 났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그럼 맛지방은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집, 명소, 예쁜 경치가 궁금하시면 맛지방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